아니, 해명이 필요합니다.
어떤 해명?
해명을 해주세요.
무슨 해명?
감독님 릴스에 대해서.
아, 그거 이제 제가 먼저 찍었는데 제가 먼저 찍고 이제 감독님 보이길래 이제 감독님 찍으려고 딱 했는데 감독님이 처음에 질색팔색 하시다가 못 이기는 척 찍으시더라고요.
원정아, 일로 와. 어? 어. 아, 이름 진짜
그냥 찍고 싶었던 거. 다 계획이 있는 거. <laughs>
아니, 근데 감독님 해달라면 다 해주시는 것 같아.
다는 안 했어요. 근데 그거 좀 괜찮아서 하신 것 같은데. 그냥 좀 나름 하기 괜찮아서. <laughs> 한 방에 했어요.
한 방에 됐어요?
제가 이제 한 번 더 이제 교육해드리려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딱 했는데 아 했다고 하면서 바로 했는데 바로 백 점.
와. 와! 어.
이게 순간이가 다 이렇게.
감독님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 영상에 대해서.
감독님 지금 해도 지금 많이 찍어라.
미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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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요, 오늘은?
감독님 릴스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십시오.
감독님 릴스?
네.
내가 그 거기서 일렬 직관한 사람으로서 감독님 잘해. 내가 봤을 때 감독님 소질 있어. 왜냐면 지윤이가 한 번 보여줬거든요. 그래서 지윤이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박자 이렇게 맞춰. 야, 안다. 내 할 줄 안다. 하더니 한 번 했어. 내가 봤을 때 감독님 그런 거 좋아해. 또 시켜요. 자기 이기면 이기면 그 필터 씌워갖고 막 웃긴 필터 있잖아요.
아니, 한 번.
그거 해준대.
아, 진짜요?
요즘 루틴 있거든요. 밥 먹고 감독님이 그 커피 한 잔 하신단 말이에요.
응.
그럼 맨날 유리 언니랑 나랑 지훈이랑 셋이 밥을 제일 늦게 먹어. 그러면은 우리 와가지고 수다 떨면서 그거 하는데 어제 지훈이가 감독님 나 감독님한테 해보고 싶은 거 있다고 이래가지고 했는데 갑자기 우리가 어 감독님 거 오늘 조회수 몇이야 이랬는데 오늘 점심에 약간 팔천 몇 회인 거예요. 그래서 막 야, 좀 있어봐라 몇만 찍는다 막 이러면서.
감독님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 감독님 릴스 보셨어요?
어, 네.
<laughs> 어떠셨어요? 감상평.
솔직히 얘기하면.
그럼요.
누굴 위해서 찍은 건지.
이렇게 올라오면 되는 거 아니야? 아, 그래.
보지 마세요.
어. 뭔데, 뭔데 저게?